어, 네, 여러분 체스를 두어본 적이 있으신가요? 이 동양 문화권 안에서는 장기와 비슷한 그런 게임인데요. 어, 이게 아시안 게임에서도 이천육 년, 뭐 이천십 년, 이천이십이 년에 이렇게 정식 종목이 되었을 정도로 어, 꽤나 대중적인 게임입니다. 어, 이 체스는 정확하게 말하면은 왕을 잡, 잡는 그런 게임이 아니라요, 왕을 포위해서 어, 빠져나가지 못하는 상황을 만드는 그런 게임입니다. 그러니까 왕을 잡지 않는 것이 일종의 관례라고 해요. 그래서 한 선수가 다른 선수의 왕을 잡기 한 수 전의 상황이 되었을 때 체크메이트라고 이렇게 외칩니다. 어, 이게 무슨 뜻이냐면은 당신의 왕은 포위되었습니다 라는 뜻입니다. 어, 이 체크메이트를 당한 선수는 자기 상황을 둘러본 이후에 어, 더 이상 빠져나갈 곳이 없다라는 생각이 들면은 자기의 왕을 스스로 쓰러뜨리고 이렇게 악수를 청하면서 그렇게 게임이 끝나는 상당히 그 신사적인 게임입니다. 어, 아무튼 이 게임, 어, 체스라는 게임은요, 왕을 잡기 위해서, 그러니까 체크메이트 이것을 외치기 위해서 어, 수싸움을 하는 그런 게임입니다. 어, 수싸움이 참 어려운 거죠. 하나를 움직이더라도 다음 수를 또 생각해야 되고 다다음 수를 생각하면서 배치를 해야 되는 것입니다. 어, 또 내가 생각하고 있는 수를 상대방에게 들켜서는 안 되고요. 내가 움직이고 있는 말 하나하나를 가지고 계속해서 상대를 헷갈리게 만들어야 되니까 이게 여간 복잡한 게임이 아닙니다. 이렇게 하나하나 계획한 수를 두다 보면은 가장 극적인 순간에 체크메이트를 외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어, 이 체크메이트를 외치기 위해서는 하나도 함부로 두는 수가 있어서는 안 됩니다. 또, 어, 이상하게 보이는 수라고 할지라도요, 그게 의미가 없는 수는 없는 거죠. 그러니까 말의 움직임 하나하나가 체크메이트를 만들어가는데 과정이 되기 때문입니다. 어, 오늘 본문을요, 하나님께서 두고 계시는 체스판이라고 생각을 해봅시다. 어, 마가복음의 끝자락에서 어, 예수님께서 죽음을 향해서 달려가고 있는 그런 시점입니다. 어, 말들이 그러니까 잘 세팅되어 있는 첫 시작의 체스판이 아니라 어, 게임이 끝을 향해서 가고 있는 그런 체스판입니다. 그러니까 서로의 말은 다 뒤엉켜 있고요. 어, 이제 누구의 왕이 쓰러질 것인가만 남은 그 최후의 싸움을 앞두고 있는 그런 체스판입니다. 그러니까 누구 한 명이 체크메이트를 외치기 바로 직전의 상황이라는 것이죠. 어, 그런데 가만히 보면은요, 하나님의 입장에서 어, 체크메이트를 외칠 수 있는 수가 잘 보이지 않습니다. 어, 잘못된 것처럼 보이는 수가 오늘 본문 여기저기에 놓여 있기 때문이죠. 어, 오늘 본문의 상황들을 좀 함께 살펴볼게요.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그리고 죄로부터 우리를 구원하신 분이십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우리의 왕이십니다.
아, 문제는 오늘 본문을 보면은 예수님의 고난에 대한 이야기만 잔뜩 나와 있다는 것이죠. 어, 그러니까 하나님의 아들과는 어울리지 않는 이야기, 어, 죄로부터 우리를 구원할 구원자와는 어울리지 않는 이야기, 왕과는 어울리지 않는 이야기, 그 고난에 대한 이야기가 사실은 오늘 본문의 전부라는 것입니다. 어, 본문을 꽉꽉 채우고 있는 이 죽음과 고난이 예수님을 가리고 있는 것이죠. 어, 예수님의 영광과 부활이 체크메이트라면 오늘 본문은 어, 이 체크메이트를 외칠 수 없는 그런 상황이라는 것입니다. 고난의 모습들을 함께 좀 보겠습니다. 군인들은 예수님께 자색 옷을 입혔고요, 가시관을 씌웠습니다. 조롱하는 행위였습니다. 어, 왕이니까 너는 자색 옷을 입어야지, 왕이니까 너는 왕관을 써야지, 그렇게 조롱합니다. 어, 사형수에게 자색 옷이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사형수에게 왕관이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심지어 이 왕관도요, 여러분, 가시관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대충 가시 모양의 흉내를 낸 그런 관이 아니라 깊은 가시로 만든 관을 머리 위에 씌우고 이제 가시가 머리를 뚫고 들어가도록 이렇게 가시관을 꾹 눌렀습니다. 어, 십자가에 매달리기 전에 예수님의 몸은 이미 다 만신창이가 되었습니다. 어, 예수님을 때렸던 채찍은 소뼈의 조각을 붙여놓은 채찍이었습니다. 그래서 맞을 때마다 살점이 계속해서 떨어져 나갔습니다. 또 예수님께서는 이미 약해질 대로 약해진 몸을 가지고 십자가를 지고 걸어가시면서 넘어지고 일어나기를 계속해서 반복하셨습니다. 아, 본격적으로 사형 준비가 시작이 되었습니다. 예수님이 이미 너무 매를 많이 맞아서 이 무거운 십자가를 지고 갈 수가 없었기 때문에 주변에 있던 사람을 시켜서 그 십자가를 대신 지고 가게 했습니다. 이 힘든 길을 구레네 사람 시몬이 예수님을 대신해서 십자가를 지고 걸어갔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계속 그 옆에서 매를 맞으면서 끌려가듯이 걸어가고 있습니다. 골고다 언덕에 도착했습니다. 예수님이 입었던 자색 옷은 다 벗겨졌습니다. 그리고 사람들은 그 옷을 찢어서 누가 나눠 가질지 제비를 뽑고 있습니다. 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셨습니다. 그 십자가 위에는 유대인의 왕이라는 예수님을 비꼬는 죄명이 붙어 있었습니다. 어, 사람들은 십자가 위에 있는 예수님을 보고 조롱했습니다. 성전을 헐고 사흘 만에 짓겠다고 말하는 네가 스스로도 구원하지 못하냐라면서 비웃고 조롱했습니다. 어, 십자가에서 내려오면 우리가 너희를 믿겠, 너를 믿겠다라고 그렇게 조롱했습니다. 어, 이 상태에서 예수님께서는 숨도 쉴 수 없는 이 고통 가운데에서 하나님 왜 나를 버리셨습니까? 라는 그런 외침과 함께 십자가에서 죽으셨습니다. 어, 여러분, 하나님의 아들인 예수님이 죽었습니다. 왕이라고 하는 예수가 죽었습니다. 어, 악질 정치범들이나 죽는 참혹한 사형틀인 십자가에서 하나님의 아들, 온 세상의 왕이 죽었습니다. 여러분, 이 모습이 어떠시, 어떠십니까?
예수님의 모습과 어울린다는 생각이 드십니까? 왕의 모습과 어울린다는 생각이 드십니까? 하나님의 아들의 모습과 어울린다는 생각이 드십니까? 전혀, 전혀 하나도 어울리지 않습니다. 그러니까요, 이 모습은 마치 하나님이 두신 악수처럼 보이는 것입니다. 어, 오늘 본문에 읽지는 않았지만 뒤에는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죽은 이후 아리마대 요셉이라는 공회원이 빌라도에게 가서 예수님의 시신을 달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빌라도는 아리마대 요셉에게 예수님의 시신을 내어 주었습니다. 요셉은 예수님의 시신을 세마포에 싸고 바위 속에 넣고 무덤 속에 넣고 돌을 굴려서 무덤 문을 닫았습니다. 이 당시 풍습, 이게 매장 풍습이기도 했는데요. 이 굳게 닫힌 무덤은요, 마지막 악수였습니다. 왜냐하면은 예수님이 부활한다고 해도 혼자 힘으로 그 돌문을 열고 나올 수는 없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고난당했고 예수님은 죽었고 시신은 돌 안에 돌로 갇혔습니다. 부활의 희망이 완전히 차단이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절망적인 순간이 마침표를 찍은 것이죠. 이렇게 하나님의 악수만 가득한 본문이 우리가 읽은 오늘 본문, 이 체스판의 마지막 결말을 향해 가는 과정입니다. 희망이라고는 전혀 찾아볼 수 없는 상황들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이런 상황 다음에 우리가 성경을 한 장만 넘겨보면은요, 예수님이 부활하신 이야기가 나옵니다. 어울리지 않죠, 상황들이. 그러니까 부활과는 어울리지 않는 상황들이 이전에 쫙 이렇게 나왔는데 다시 살아나는 것이 불가능한 상황들 가운데에서도 예수님께서는 부활하셨습니다. 사실 예수님의 부활은요, 여러분, 전부 다 가려져 있었습니다. 고난으로 가려져 있었고요, 죽음으로 가려져 있었고요, 살아도 돌을 굴려서 나올 수 없는 절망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생명이라는 빛이, 부활이라는 빛이 그냥 철저하게 차단되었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 오늘 본문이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체스판으로 치면은 한 수 한 수가 다 이해가 안 되는 수인 겁니다. 여러분, 고난과 죽음이라는 수가 어떻게 부활이라는 체크메이트로 연결이 될 수 있겠습니까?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이런 모든 고난과 절망 가운데에서 부활이라는 체크메이트를 기꺼이 외치셨습니다. 모든 것이 탄탄대로였다면 가장 극적이고 영광스러운 부활의 의미가 퇴색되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이해되지 않는 수들의 끝에는 부활이 있었고 모든 수들은 부활을 가장 극적으로 만들, 만드는 수가 되었습니다. 어, 여러분, 오늘 본문을 보실 때 조금 우리가 감정을 이입해서 본문을 보면은요, 아마도 하나님을 원망하는 말을 하면서 본문을 읽어 내려갔을 것 같습니다. 어, 하나님, 이게 맞습니까?
하나님, 당신의 아들에게 고난이 맞는 그림입니까? 당신의 아들에게 죽음이 맞는 그림입니까? 무덤을 돌로 막아버리게 그 희망마저 차단해버리는 게 하나님의 뜻입니까? 왕이신 예수님이 이런 고난의 상황에 처하게 내버려 두시는 것은 맞습니까? 그럼 약속하신 부활은 어떡합니까? 부활이 이루어질 수는 있겠습니까? 지금 이런 모든 상황을 하나님이 만드신 것이 맞습니까? 다 절망인데 하나도 제대로 된 것이 없는데 도대체 나에게 어떤 교훈을 주시려고 이 본문을 우리에게 주셨습니까? 라고 온통 부정적인 질문을 섞어가며 하나님께 이야기할 수 있겠다 싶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결말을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왜 이렇게 절망적인 상황들을 허용하셨는지, 왜 이렇게 절망적인 상황들을 내버려 두셨는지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그것은 부활을 가장 찬란하게 만드시려는 하나님의 계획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소망 없는 가운데에서 영원한 소망이 주어진다라는 것을 보여주시려는 하나님의 계획이었다라는 것입니다. 가장 찬란한 영광과 가장 소중한 생명을 우리에게 주시기 위함이셨다는 것이죠. 하나도 악수는 없었습니다. 부활이라는 체크메이트를 가장 귀하고 복되게 만들기 위한 하나님의 변하지 않고 영원한 계획만 있었을 뿐입니다. 어, 여러분, 우리의 삶이요, 이 본문의 흐름과 상당히 비슷하다는 느낌을 받습니다. 예수님에게 어울리지 않는 고난, 예수님에게는 어울리지 않는 죽음이 이 가득한 본문이 여러분, 우리의 삶처럼 느껴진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에는 수많은 어려움들이 늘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참된 복을 약속하셨잖아요. 그러니까 영원한 생명과 자유를 주시겠다고 약속하셨잖아요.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예수님을 믿고 신뢰하고 따라가기만 하면 내 인생의 고난은 어울리지 않는 그림인 겁니다. 내 인생의 절망은 어울리지 않는 그림인 겁니다. 예수를 믿는 나에게 지금 내 삶에 놓인 부정적인 상황들은 전혀 어울리지 않다라는 그런 생각을 우리가 한다라는 것이죠. 그렇지만 실상 우리의 삶을 보면 어떻습니까? 고난이 있습니다. 절망이 있습니다. 내 뜻대로 풀리지 않는 상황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삶에 체스, 체스를 두고 계신다고 생각을 해보면 하나님께서 내 인생에 두시는 수 하나하나가 다 악수처럼 보일 때가 너무나 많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원망합니다. 하나님, 제가 있는 지금 이 자리와 이 환경은 하나님을 믿는 나에게는 어울리지 않습니다. 하나님, 제가 지금 당하고 있는 이 고난은 저에게는 어울리는 그림이 아닙니다. 저를 이런 상황에 있게 만들려고 하나님 나를 태어나게 하셨습니까? 하나님, 제 건강에 대해서 하나님이 두신 그 수는 완전히 틀렸습니다. 하나님, 우리 가정에 대해서 하나님이 두신 그 수도 역시 틀렸습니다. 하나님, 제 인간관계에 대해서 그렇게 수를 두셨으면 안 됐습니다. 하나님, 내 자녀에 대해서, 내 직장에 대해서, 내 진로에 대해서, 그냥 내 삶의 모든 부분에 대해서 하나님이 두신 수는 틀렸습니다. 전부 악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을 믿는다고 말했는데 왜 내 인생에 어울리지 않는 수를 두시는 겁니까? 저는 하나님이 이해되지 않습니다. 라고 우리는 이렇게 주님 원망한다는 것이죠.
우리 인생에 주어진 한 수 한 수가 여러분 절망적으로 보입니다. 나가자니 가로막히고, 돌아가자니 너무 돌아가고, 직진은 할 수도 없고, 그냥 늘 그런 상황에서 우리는 살아갑니다. 그리고 가장 화가 나는 것은 이 모든 순간을 하나님이 주신 것만 같다는 그 생각이 들 때입니다. 하나님을 원망합니다. 이 절망적인 상황에서 예수님도 하늘에 대고 부르시셨습니다. 아, 내 하나님, 나의 하나님, 당신이 어떻게 나를 버리십니까? 근데 여러분, 중요한 것은요, 하나님께서는 우리 인생의 모든 수를 다 내다보시는 분이라는 거죠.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우리 인생의 이 작은 한 수 한 수들이 악수처럼 보일 때가 있습니다. 그렇게 말도 안 되는 수가 하나하나 내 삶을 조여오는 것처럼 느껴질 때 갑자기 하나님께서 이렇게 이야기하실 거예요. 체크메이트. 어, 내가 잘못 들었나 생각하고 다시 우리 삶의 악수라고 생각되었던 그 과정들을 하나하나 되짚어보기 시작하면 꼬여있던 내 삶이 풀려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고난과 한숨만 가득했던 순간들이 기쁨과 찬송으로 바뀌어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주님, 아, 나한테 이 상황을 주시려고 나를 그렇게 내버려 두셨었군요. 하나님, 내가 악수라고 생각했던 그 상황이 하나님 계획 안에서 최고의 수였군요. 그렇게 생각하는 때가 여러분 우리에게 반드시 온다는 것입니다. 본문에 이게 정확하게 나와 있잖아요. 악수처럼 보이는 고난들은요, 아무런 가치 없는 수가 아니었습니다. 부활을 위한 수였습니다. 다 의미가 있는 수였습니다. 왕이신 예수님의 고난을 통해서 우리가 그분의 고난을 묵상하게 되고, 고난을 당하지 않으셔도 되는 그분이 나의 죄 때문에 나 대신 고난당하신 것을 보며 우리는 그분의 사랑을 느낍니다. 예수님의 죽음을 보고 살아서 걸어나올 수 없을 것 같은 그 무덤에서 부활하신 주님을 보면서 죄와 사망이 더 이상 우리를 좌지우지 못한다는 가장 확실한 하나님의 선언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작고 좁게 보면 매우 부정적인 상황입니다. 하나하나가 다 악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의 선하신 계획 안에서 믿음을 가지고 본다면 모든 것이 다 주님의 영광이요, 모든 것이 다 선한 것들 뿐이다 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이 가까이서만 보면 뭔가 부족하고 잘못된 것, 된 것처럼 보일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믿음으로 보면, 넓게 보면 그 잘못된 수조차도 결국 다 하나님의 선하신 계획 아래 있다는 것을 발견할 날이 여러분 우리에게는 분명히 온다는 것입니다. 그분의 계획이 우리 삶을 인도해 가고 계신다는 것을 느낄 수 있는 그 날이 우리에게 반드시 온다는 것입니다. 주님이 우리 삶을 이렇게 끌어가시는 이유가 있다는 것을 알게 되는 날이 여러분 우리에게는 반드시 온다는 것입니다. 죽음 이후에 부활이 있었던 것을 보지 않았습니까? 다 망했다고 생각했고 다 죽었다고 생각했는데 우리 주님 부활하셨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것이 우리의 삶이라고요. 고난만 있는 것 같은 그 삶이, 절망, 절망만 있는 것 같은 그 삶이 거기서 끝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예비해 두신 찬란한 영광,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 가운데 허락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때까지 믿음의 시선을 가지고 하나님 신뢰하며 살아가면 되는 것입니다.
지금 내가 속한 상황이 고난이지만, 지금 내가 너무 어렵고 힘이 들지만, 이런 상황들이 다 악수처럼 보이지만, 그래도 이 상황들이 하나님께서 나에게 허락하신 그 영원한 생명을 주신다는 계획이라는 것을 믿고 신뢰하며 우리에게 주어진 삶을 살아내는 것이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것이겠다 싶습니다. 어, 여러분, 한 가지를 더 살펴보겠습니다. 음, 인생의 어려운 문제 끝에 하나님의 계획이 있다. 계획이 있다. 어, 그것을 믿고 신뢰하면 어, 우리는 안전하다라고 말하는 것, 어, 뭐 아멘일 수도 있겠지만요. 어떻게 생각해보면 되게 추상적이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그냥 이런 말로 들릴 수도 있어요. 버티면 좋은 날이 온다. 버티면 즐거움의 볕들 날이 온다. 아, 이렇게 좀 우리가 말씀을 해석하고 적용하려면요, 사실은 굳이 말씀을 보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그런 얘기는 유튜브에도 널려 있고요, 수많은 책에도 다 널려 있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이 말씀 가운데에서 그저 잘 될 것이라는 막연하고 추상적인 희망을 붙잡아야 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주어진 삶의 고난들을 믿음으로 해석할 수 있게 만들어주시는 그 본질인 예수님을 집중해서 봐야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고난을 통과하신 이후에 부활하셨습니다. 죽음 이후에 부활하셨죠. 그리고 부활의 영광이 우리와 함께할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고난 이후 이 구원의 영광을 볼 수 있는 이유, 우리가 그 구원의 영광에 참여할 수 있는 이유는 뭐냐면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하늘의 영광을 포기하시고 십자가에서 고난을 받으셨기 때문입니다. 예수님도 괴로우셨습니다. 예수님도 슬퍼하셨습니다. 처음에는 피해가고 싶으셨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충분히 고난을 헤쳐나갈 수 있는 분이셨지만, 충분히 십자가에서 내려올 수 있는 분이셨지만 내려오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 온 세상의 왕이 어울리지도 않는 고난을 당하신 것은 죽음을 준비하기 위함이셨습니다. 그리고 죽음 이후에 부활의 영광을 준비하기 위함이셨습니다. 결정적으로 예수의 부활, 예수님의 부활이 주는 영광과 그 영원한 생명과 자유를 우리에게 주기 위함이셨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고난을 감수하신 이유는요, 우리를 죄와 사망에서 해방하는 가장 큰 복을 주시기 위함이셨다는 것이죠. 내가 십자가에서 죽어야 사랑하는 내 백성의 그 안에 있는 죄의 본질적인 문제들이 해결된다는 것을 알고 계셨기 때문에 고통과 고난을 그대로 통과하셨습니다. 그리고 부활의 영광을 우리에게 차고 넘치게 부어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 모든 고난을 겪으시고 부활하심으로 해결하신 것은 우리의 막힌 것 같은 그런 인생의 문제들 뿐만이 아닙니다. 우리가 삶에서 느끼는 현실적인 고난들만 해결하신 것이 아닙니다. 죄로 인해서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의 인생 자체를 완전하게 바꿔주셨습니다.
영원히 죽어야 할 우리를 영원히 사는 자로 바꿔주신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훨씬 더 본질적인 것을 우리 주님이 바꿔주신 거죠. 그러니까 매일 고난당해서 그 삶의 문제 때문에 힘들어하기만 하는 내 인생을 전혀 다르게 해석할 수 있는 힘을 주신 것입니다. 어떤 고난이 닥쳐와도, 어떤 시련이 닥쳐와도 그 고난이 나에게 어떤 의미인지를 발견하게 되는 것, 그것이 예수님의 죽음과 고난과 부활이 우리에게 주는 또 다른 가장 큰 선물이라는 것이죠. 어, 냉정하게 말해서요, 여러분, 우리의 인생의 고난은 끝이 없습니다. 두 가지 문제 때문에 그렇습니다. 첫째는 외부적인 문제 때문에 그렇습니다. 인생 앞에 있는 고난이 해결이 돼도요, 또 다른 고난을 만나고 또 다른 고난을 만납니다. 그 어려움은요, 이름만 바뀌어요. 어, 고난 끝 행복 시작이라는 말을 하기는 하지만 사실 이거는 우리에게 그렇게 적용되는 말은 아닙니다. 고난 끝 행복 시작을 여러분, 우리는 겪어본 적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삶을 보면 늘 고난 끝 또 다른 고난 시작이 훨씬 더 어울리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로 우리 내부적인 문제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 삶을 끌어가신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선한 길로 인도하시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우리 안에 연약함 때문에 어려움과 고난이 닥치면은요, 하나님을 원망하는 태도로 변합니다. 그러니까 고난의 종식이라는 단어는 사실 우리에게 어울리는 단어는 아닙니다. 상황을 보고 나를 보면 우리는 고난의 굴레에서 벗어날 방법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본질적인 문제를 바꿔야 됩니다. 본질적인 해결책을 붙잡아야 고난이 해결되는 것입니다. 정확하게는 우리가 생각하는 고난은 해결되지 않을 수 있지만 우리가 그 고난을 해석해낼 힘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내 삶을 내 관점에서 보면 온통 악수입니다. 하지만 고난 이후 부활하신 예수님을 바라보면 우리는 고난을 새롭게 해석해낼 수 있는 힘과 지혜가 생깁니다. 고난 가운데에서 우리 주님이 부활하신 것처럼 주님께서 죄로 인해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를 구원하셨고 죽음 이후에도 우리가 그분과 함께 영원히 살게 될 것이라는 부활의 영광을 주님이 주신 것을 알게 됩니다. 고난은 그것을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희생과 부활을 통해서 내가 완전한 생명, 또 영원한 생명을 얻었고 세상 어떤 것을 다 지불해도 얻지 못하는 것을 얻었다는 것을 알기 때문에 우리 삶의 고난들이 이제는 더 이상 우리에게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믿음입니다. 그러니까 행복 회로를 돌리면서 단순하게 그 눈앞의 현실적인 고난들만 치워버리는데 급급한 우리의 삶이 아니라 고난을 이기시고 주님이 부활하셨던 것처럼 내 삶엔 여전히 고난이 있지만 부활하신 주님과 함께 살아낼 것이다 라는 그 믿음이 우리에게 필요하다는 것이죠.
이 삶을 다 마친 이후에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서 나의 왕과 함께 산다는 가장 큰 선물을 우리가 이미 받았다라는 그 믿음이 필요합니다. 가장 큰 절대 조건이신 하나님 아래에서 만족함을 누리면서 살아가고 있다는 믿음이 필요합니다. 그렇게 우리는 고난에 대한 해석이 바뀌어져 나갈 것입니다. 지금 내 인생이 막혀 있는 것 같고 뭔가 잘못되어 있는 것처럼 보일 때가 있고 얻고 싶은 것을 얻지 못하고 누리고 싶은 것을 누리지 못해서 생기는 어려움이 있다고 해도 내 인생은 막혀 있는 것이 아니라 부활의 영광이라는 가장 큰 대로를 걷고 있는 것이고 하나님과 동행이라는 가장 완전한 복을 누리고 있다라는 것, 우리 여러분 이것을 고난 가운데에서 알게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고난을 통과해야만 하는 것이죠. 로마서 팔 장 십팔 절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생각건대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족히 비교할 수 없도다. 바울은요, 로마서에서 현재 우리가 당하고 있는 고난들이 미래에 나타날 영광과 비교할 수 없다라고 그렇게 못 박았습니다. 어, 이 한 구절을 읽는데 오늘 본문의 내용 같지 않으십니까? 예수님이 당하셨던 고난, 죽음, 모든 것들이 다 잘못된 것처럼 보였습니다. 하지만 부활이라는 영광과는 비교할 수 없는 것들이었죠. 우리 삶도 그렇습니다. 우리가 오늘을 살아가면서 당하는 수많은 고난들, 평안하지 못한 것들, 이겨내야 하는 것들, 때로는 하나님이 나를 버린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는 것조차도 버티고 견디고 믿음으로 이겨내며 앞으로 갈 때 하나님이 예배해 두신 가장 선하고 영원한 것을 우리가 반드시 만나게 됩니다. 삶을 살아가는 인생의 고난과 슬픔이 공존해도 이것을 믿음으로 이겨내고 이해할 때 이 어둠의 터널 이후에 맞게 될 하나님이 주시는 기쁨이 가장 크다라는 것을 오늘 말씀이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주어진 가장 큰 선물입니다. 예수님의 고난이 부활을 가장 찬란하고 영광스럽게 드러냈던 것처럼 우리는 우리 삶의 고난 가운데 있어도 온통 이해할 수 없는 순간들이라고 해도 우리가 보기에는 악수라는 생각이 들어도 하나님께서는 그 모든 순간이 최고의 수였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똑똑히 보여주실 그날이 반드시 올 것입니다. 고난의 길을 믿음을 가지고 걸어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 삶에 외치시는 그 결말의 체크메이트를 우리는 반드시 듣게 될 것입니다. 너희 가정의 문제의 체크메이트, 너희 건강과 직장의 체크메이트, 너희 관계에, 너희 진로에, 너희 모든 삶의 체크메이트, 너를 감싸고 있는 모든 고난은 끝이 났다고 그렇게 체크메이트를 외치시는 하나님을 발견하는 은혜가 여러분 우리 모든 삶 가운데 충만하게 넘치도록 기도하겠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신뢰하십시오. 하나님이 하실 것입니다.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그분과 걸어가는 우리의 인생은 고난을 통과해도 결국에는 빛을 만나게 됩니다. 반드시 만나게 됩니다. 그러니 우리 그 끝에 있는 빛을 바라보며 주어진 고난들과 삶을 기꺼이 싸워내는 그런 우리의 삶이 되기를 축복하겠습니다. 어, 고린도후서 사 장 팔 절에서 십일 절 말씀 함께 읽으면서 정리하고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쌓이지 아니하며 답답한 일을 당하여도 낙심하지 아니하며 박해를 받아도 버림받지 아니하며 거꾸로 트림을 당하여도 망하지 아니하고 예수의 생명이 또한 우리 몸에 나타나게 하려 함이라. 우리 살아있는 자가 항상 예수를 위하여 죽음에 넘겨짐은 예수의 생명이 또한 우리 죽을 육체에 나타나게 하려 함이라. 아멘. 어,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삶에 고난이 있어도, 죄로 인한 어려움이 있어도 그 고난 이후에 그 고난을 다 통과하시고 부활하신 주님의 모습을 본다면요, 우리는 견뎌낼 힘이 생깁니다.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고 답답한 일을 당해도 예수의 죽음과 그 부활의 영원한 생명이, 그것을 우리가 지니고 있다면 여러분, 우리는 낙심하지 않습니다. 우리 삶에 수많은 고난과 답답한 일들이 있을 것입니다. 악수처럼 보여서 하나님을 원망하려는 그 연약한 마음이 우리 가운데 생겨날지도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두시는 우리 인생의 체스는 절대로 악수가 없습니다. 우리를 자녀 삼으셨고 영원히 함께 하실 것이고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 살게 하실 것이라는 그분의 약속에는 단 한 치의 오차도 없습니다. 고난을 통과한 이후 영광의 십자가가 있다고 말씀하신 그 약속은 결코 틀리지 않습니다. 이것을 붙잡으면서 우리 삶에 주어진 고난들을 헤쳐나가는 우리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고난 가운데 걸어가는 우리 인생이지만 이 끝과 과정에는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함께 찬양하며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